오늘은 오전 지금 아홉 시인데요. 급매물을 소개드리러 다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요 앞쪽에 있는 매물인데요. 남향으로 이제 도로를 끼고 굉장히 이제 좋은 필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코너에도 같이 연접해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물을 소개드리러 온 것은 좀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세종시 안쪽에서 백오십 평대, 이백 평대 이런 필지들이 굉장히 매물이 귀합니다. 그리고 그런 필지들이 있는 곳들도 구역이 한정돼 있고요. 어, 최근에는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좀 초대형 필지들을. 근데 물론 이제 하필은 안 되지만 한 이백 평대 단필지로 된 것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세종시 내에서도 한 두세 곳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이 연접해 있는 두 필지를 매수를 하셔서 마치 단필지의 주택을 거대하게 이제 짓는 것 같은 효과를 내실 수가 있거든요. 제가 그런 주택도 몇 군데 봤고 최근에 이제 설계로 커버를 해서 그렇게도 지으시더라고요. 그리고 한쪽에다가 건축을 최대한 용적률을 풀로 써서 하고 그 반대편은 정말 마당을 크게 이제 사용하시는 그런 방법으로도 하시고요. 거의 이백 평 가까이 됩니다. 백구십삼 평이죠. 그러면 가격도 현재 이제 다정동에 나와져 있는 다른 물건들에 비해서 시세도 좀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연접해 있는 두 필지가 매물로 이렇게 둘 다 싸게 나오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두 필지의 소유주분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좀, 좀 세심하고 좀 조심스럽게 이렇게 조율을 봐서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예, 소유주분이 한 분이면, 어, 좀 사소한 것도 잘 협의가 될 법한데 두 분이면은, 어, 굉장히 좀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소유주분이 일곱 분인 거래도 몇 번 성사를 했었었고 잘 한번 신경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왼쪽 편으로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곳으로 가보면 이제 다정동 그 도심지 안쪽으로 들어가서 초등학교를 이제 도보로 이제 가능할 수 있고요. 고학년들은 도보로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학년들은 이제 어른이 좀 동행을 하시든지 차로 좀 이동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도보로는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저 근생부지 앞쪽으로 건, 건너가서 이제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 쪽으로 해서 이제 도심지 안쪽으로 들어가면 조금만 더 걸어가면 십 분 정도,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에서 십 분 정도 가면 초등학교에 갈 수가 있습니다. 다정동 주변에도 이제 근생부지 맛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앞쪽 라인에도 최근에 이제 한우집하고 그 다음에 커피숍, 그 샤브샤브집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좀 멀리 건너편에는 또 등산로 산책로가 있습니다. 장군면에서 굉장히 유명한 봉안리의 이제 프라우드힐 전원주택지를 통해서 갈 수 있는 등산로 산책로도 있고요. 그래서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운동을이나 이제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충분히 그런 조건이 이제 마련이 돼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요 해당 필지에 아, 이거는 이제 남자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텐데 장점 중에 하나는 어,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이 가깝습니다. <laughs> 너무 가까우면 냄새나 이런 것 때문에 좀 선호하지 않으시는데, 물론 냄새 같은 건 전혀 나지 않습니다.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으로 쑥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적당히 떨어져 있는데 또 너무 멀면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좀 적당히 이제 떨어진 거리에 있어서 그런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 해당 요 구역 안에 디원, 다정동 디원 구역 안에는 유치원이 있습니다. 정중앙에. 그래서 유치원은 안전하게 이제 도보로 충분히 이제 걸어서 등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정동의 가장 큰 장점은 외부로 출퇴근이 굉장히 용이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오른쪽 요 밑에 쪽이 바로 일본국도고요. 그래서 위로는 조치원, 천안, 아래로는 대전으로 신호 없이 바로 빠져나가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곳으로 해서 도로로 나가면 서세종 아이씨가 쪽에서 한 육, 칠 분이시면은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주 쪽이나 그리고 아이씨를 타실 때 굉장히 접근성이 좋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쪽에 있는 남향 도로를 끼고 조망권도 확보되고 채광도 이제 보이시죠? 굉장히 이렇게 양지 바른 그런 필지, 단필지로 매수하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오른쪽에 있는 코너는 오억 구천 구십이 평이고요. 왼쪽에 있는 남향으로 채광 좋은 요 택지는 육억 이천 구십오 평입니다. 만약에 두 필지를 연접해서 어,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백구십칠 평에 십이억 천 정도 됩니다. 그래서 꼭 하실 분들이나 구체적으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택지의 동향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지금 다정동에 오억짜리가 바로 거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고운동에 육억 오천짜리가 조율을 해서 육억 정도의 거래가 됐습니다. 두 필지 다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하셨고요. 어, 이번에는 좀 실거주분들도 서서히 좀 움직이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실거주분들은 당장 들어가야 되는 현금의 그런 유동자금 부분 때문에 어, 지어진 거의 급매를 많이 찾으십니다. 그래서 지어진 거 급매를 제가 최근에도 구억대의 거래를 조율을 잘해서 해드렸고 하기 때문에, 지금 건축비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 지어진 거에 대해서 한 십억 아래 금액이나 아니면 조금 평형대가 있는데 한 십이억대 아래로 잘 지어진 집이 급매로 나오시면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